자, 이어서 일부터 백 사이에 있는 수 중에 짝수만 출력을 해달래요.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거는 할 줄 알잖아요. 그쵸? 이거는 지웁시다. 얘랑 얘랑 일부터 백까지 하면은 얘만 백으로 고쳐준다면 이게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반복문 모양이죠. 그쵸? 이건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일부터 삼백까지는 했었으니까. 근데 그냥 출력이 아니라 짝수만 출력을 해달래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런 문제를 마주쳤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하셔야 되는 게 문제를 잘라야 돼요. 이 문제를 잘라야 된다는 게 뭐냐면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내가 지금 못하는 게 무엇인가를 파악을 하는 것도 좋은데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부터 백까지 출력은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일단 내가 못하겠는 거, 모르겠는 거는 일단 제쳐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는 거죠. 일부터 백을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냥 나눠가지고 일부터 백까지 i 값이 일씩 증가하면서 출력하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까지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걸 한 번에 해결하려 그러면은 절대 못합니다. 이거 그냥 일부터 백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i 값을 출력하겠다. 그러면 우선 얘 빼고는 완성이잖아요. 이 짝수라는 조건 빼고는 끝이잖아요, 이게. 그죠? 아무리 이 문제랑은 거리가 좀 멀지라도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왜냐면 이거 빼먹었으면 당연히 뭐라 하는 게 맞는 거죠. 여기까지의 문제는 없는가, 여기까지의 문법상 오류는 없는가를 먼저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알고리즘까지는 아니고 어. 어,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조건 하나만 추가하면, 추가하면 돼요. 짝수만이라는 조건이 붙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잘 읽어보셨으면 여기 답이 나와 있어요.
i를 이로 나눴을 때 얘는 뭐 하는 애예요? 퍼센트? 나머지죠. 그죠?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예요. 무언가를 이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래요. 영과 같대요. 그럼 얘는 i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로 나눠 떨어졌으면 얘는 짝수라는 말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거 아예 그냥 모르겠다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이렇게만 해도, 그쵸? 이렇게만 해도 짝수잖아요. 얘도 이렇게 푸셨어도 맞아요. 이부터 백까지 이씩 증가하면 뭐예요? 얘는 초기값이 이고 끝나는 값이 백이고 보폭을 늘려준 거니까 짝수만 출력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뭐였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이 녀석은 이 조건이 참이면, 이 반복문의 조건이 참이면 무조건 실행하는 출력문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총 몇 번 실행되고 있어요? 얘요. 백 번이잖아요. 얘가 백일 번 실행되는 거고 얘는 백 번이었잖아요. 그죠? 왜냐면 얘가 백 번 참이었으니까 그냥 뭐 참이면 다 실행하는 출력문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 만약에 조건문 했었죠 우리. 만약에 i를 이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다. 그때만 출력하겠다. 얘는 뭐예요? 이거 여기서 했었잖아요. i가 뭔지 몰라요. 이번에 사실 알지만 i가 뭔지 모르는데 이로 나눠봤더니 나머지가 영이래요. 여기서의 i는 짝수라는 말이잖아요. 얘가 만약에 홀수라면 이 안쪽은 거짓이니까, 그죠? 이 조건이 거짓이니까 출력이 되지 않을 거고요. 이게 성립한다는 건 i는 짝수니까 그때만 출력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그냥 이렇게 출력을 해버리는 거는 뭐 조건 이런 거 따지지 않고 무조건 백 번 반복하면서 실행하겠다. 얘는 뭐예요? 백 번 반복하는 중에 이 조건이 참일 때만 실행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짝수가 튀어나오겠죠. 왜?
이거는 직접 한번 대입을 해보시면, 자, 일이에요. 초반에 일이니까 일이죠. 삼이죠. 일이에요. 거짓이잖아요. 출력 안 할 거고. 그 다음 i 값은 일 증가한 상태로 올라가겠죠. 이로. 이예요. 이입니다. 그럼 얘는 뭐예요? 맞는 말이니까 출력할 거고, 삼은 출력 안 할 거고, 사는 출력할 거고, 오는 출력 안 할 거고, 육은 출력할 거고. 맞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이 녀석의 위치. 얘는 지금 두 번 들여쓰기 했잖아요. 그럼 이 출력문은 누구 거예요? 이 출력문은 조건문 거죠. 그죠? if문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콜론 뒤에는 무조건 한번 들여쓰기 된 녀석이 나와야 되니까. 그쵸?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녀석의 위치예요. 스텝. 스텝은 이 반복문에 있어서 while문이랑 좀 짝이 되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감싸줘야 돼요, 무언가를. 이게 뭐냐면 이걸 좀 줄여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거 뭐라고 나와요? 이거 실행하면 일부터 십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i를 출력하고 있으니까 일부터 십 나오면 끝이잖아요. 자, 얘는 뭐라고 나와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걸 원해요. 근데 얘는 어때요? 결과가 좀 다르죠. 그쵸? 이부터 십일까지 나왔어요. 왜 그래요? 얘는 먼저 증가를 해버렸잖아요. 그렇죠? 증가를 안 한 게 아니라서 조건은 충족시킬 수 있어요. 왜냐면 증가하다 보면 언젠가 얘가 거짓일 때가 오는 거니까. 근데 일부터 십까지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왜 그런지. 자, 일로 처음에 진입을 하겠죠. 얘만 나오면 뭐 돼요? 이 됐어요. 이부터 출력이 맞네요.
그리고 또 올라가죠. 그럼 이니까 삼이네요. 얘 만나면 뭐 됐어요? 삼이죠. 출력하겠네요. 쭉 진행을 하다가 얘가 십이 됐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십 출력하고 다시 올라가면 십이랑 십은 얘도 맞는 말이니까 먼저 증가하고서 출력을 하니까 십일까지 나오고 다시 올라가 봤더니 이제 거짓이 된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거랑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러면. 그러니까 얘는 이 반복문의 구조에 있어서 이렇게 내가 반복하고 싶은 걸 받쳐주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문제를 다시 풀어보자면 일부터 백까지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에다가 나는 어, 이런 제한을 걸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 들여쓰기, 왜냐면 한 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들여쓰기 주의해 주셔야 되고, 이 녀석의 위치. 자, 그럼 이건 왜 안 돼요? 안 끝나네요. 왜 안 될까요, 얘는? 눈으로 한번 돌려보시죠, 얘는. 사실 얘는 뭐 별거 아닙니다. 단순 대입만 하면 끝나요. 얘는 원래 누구 거였어요? 이렇게 하면 얘는 누구 거예요? 이렇게 들여쓰기 한 번 해주면 while 거죠. 반복문의 재료였잖아요. 반복문의 스텝이었잖아요. 이렇게 하는 순간 얘는 누구 거예요? if 거죠. 그죠? 여기 뭐 몇 칸 떨어져 있던 이 들여쓰기로 우리는 판단을 하기로 했으니까 두 번 들여쓰기 했으면 if 거잖아요. 이제 왜 안 되냐, 얘는 i가 일이에요. 얘는 거짓이죠. 그쵸? 거짓입니다. 그러면 i가 일이고 거짓이면 얘는 실행이 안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얘는 실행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올라갔을 때 i는 뭐예요? 일이죠. 증가한 적이 없잖아요. 증가를 못했잖아요. 이거 실행 안 된다면서요. 그쵸? 그럼 만약에 만약에 i가 이부터래요. 그럼 뭐라고 나올까요? 이 한 번은 나왔어요. 그리고 안 끝나요 또. 왜 그래요? 이번엔 상황이 좀 다르죠? 참이니까 얘는 실행이 될 거고 얘는 참이죠. 그죠? 그럼 한번 실행을 하겠네요. 그래서 한번 출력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뭐 됐어요? 삼이 됐어요. 올라갔습니다. 그럼 또 참이네요. 삼 나누기 이를 했더니 얘가 또 거짓이에요. 그럼 얘는 실행 안 될 거고 실행 안 될 거니까 다시 올라가면 뭐예요? i는? 이제부터 영원히 삼이잖아요. 못 빠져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쪽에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얘가 거짓이 되는 순간 얘는 실행이 안 될 거기 때문에, 그쵸? 얘는 이, 이 i가 뭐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이 일씩 증가하게 냅둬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보시면은 이 한 번 출력되고 지금 이 안쪽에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증가를 못했으니까. 그래서 얘는 반복문의 재료라는 거, 조건문의 재료가 아니라 반복문의 스텝으로서 기능을 하게끔 해주셔야 돼요. 왜 안 되는지는 지금 제가 계속 이렇게 뭐 펜으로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도 똑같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반복문 연습하실 때는 특히 어 뭐 메모장으로 해도 되고 그림판으로 해도 되고, 펜노트 있으신 분들은 저는 펜노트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펜이랑 노트 정도는 갖고 다니시면서 직접 대입을 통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뭐 저도 그랬고 나머지 이제 어 지금 뭐 시니어든 주니어로 활동하는 사람들이든 다 그렇게 했어요. 네, 이거를 머리만으로 풀겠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사실 머리만으로 그냥 할 수 있는데 좀 더 어려워진다 하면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대입을 하기 위해서 어, 펜노트를 좀 갖고 다니세요. 지금 반복문 한창 쓸 때는. 어, 자, 그 다음 거 일부터 천까지 삼의 배수만 출력을 해달래요. 일부터 천까지 수중에서 삼의 배수만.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 빼고는 할 수 있겠네요. 일부터 천까지 그냥 출력하는 거 가능하잖아요. 그죠? i는 일부터 i가 천까지 i는 일씩 증가하면서 print i 한다면 이거 뭐예요? 그냥 일부터 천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싹 다 출력하겠다. 맞죠? 근데 여기서 또 조건이 하나 붙었어요. 삼의 배수만 출력을 해달래요. 삼의 배수는 어떻게 판별해요? 여기로 돌아와 봅시다. 짝수예요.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이의 배수죠. 이의 배수는 어떻게 판별했어요? 어떤 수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이번에 i는 이의 배수잖아요. 마찬가지로 어떤 수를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삼의 배수잖아요. 맞죠? 뭐 천 너무 크니까 이것도 백까지만 합시다. 백까지 그냥 출력. 그게 아니라 i를 어, 삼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일 때 이때 i는 뭐다? 삼의 배수. 그때만 출력해라 라는 거니까, 그쵸? 삼의 배수만 싹 다 나왔잖아요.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 제가 방금 했다시피 뭐 백까지 했지만 일부터 백까지 그냥 출력해보고 그냥 출력이 아니라 삼의 배수를 출력해달라고 하니까 조건 한 줄만 추가해준 거죠. 그쵸? 얘는 이 조건이 참일 때만 출력을 하겠다라는 거니까. 어, 여기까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고, 그리고 팔 단, 삼 단, 구 구단, 팔 단, 삼 단을 연달아서 출력을 해달래요. 뭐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저는 단을 팔로 해놓고 프린트 일단은 요거 먼저 단 이렇게 할까요? 여기까지 하고 출력하면, 다시 실행하면 그냥 이렇게 빈칸으로 나오잖아요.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이런 거예요. 팔 단. 그럼 이 빈칸에다가 단 안에 있는 변수가 들어가면서, 그죠? 단 변수 안에 있는 값이 들어가면서 채워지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걸 두 번 한다면 두 번 나오는 거고요. 그쵸? 어렵지 않죠? 중간에 단의 값이 삼으로 바뀐다면 팔 단, 삼 단 나오네요.
정답은 누가 봐도 아니에요, 이건. 그죠? 그래도 여기까지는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문제는 없는가. 뭐 얘를 이렇게 썼으면 얘는 틀렸다고 나올 거니까. 그죠? 아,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요 온점 안 쓰고 반점 썼어요, 이거. 쉼표. 여기까지 문제 없는가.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 단, 삼 단을 출력을 하는 걸 어, 일부터 백까지로 봤을 때 중간중간에 계속 실행을 하면서 오류를 잡아가면서 이 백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부터 백까지 한 번에 싹 다 써놓고 여기서 한번 실행해서 이 코드를 완벽하게 내가 뭐 구현을 하겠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아무것도 못해요. 어, 오류가 뭐 얘가 알려준다고 해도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 이렇게 만들다 보면. 자, 그러면 구구단 출력하는 거야 뭐 i는 일로 놓고 아홉 번 해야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만들어 놓고, 얘는 뭐 하는 녀석이에요? 얘는? 그냥 이 모양만 보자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얘는 아홉 번 반복하는 반복문일 거예요. 그 안에다가 반복하고 싶은 걸 아직 안 썼기 때문에 뭘 반복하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얘는 아홉 번 실행할 거예요. 요 안쪽에다가 요렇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여기까지 기본형, 그러니까 원형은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내가 반복하고 싶은 내용을 써주는 거. 그러면 아, 얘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뭐 프린트해서 음, 더하기 는 이렇게 할까요? 얘는 단 곱하기 i는 단 곱하기 i 해버리면 뭐냐, 포맷을 안 썼네. 아, 이건 뭐야? 그죠? 팔 단이 잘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눈치를 채셨어야 되는 부분, 단의 값은 변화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 반복문을 어, 실행시키는 과정에서 단의 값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단은 이 반복문을 탈출해야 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 돌고 나서 이게 거짓이 돼야 빠져나가는 거니까 그쵸? 그럼 여기서 똑같이 썼어요. 예전에 그냥 복붙했습니다. 팔 단, 삼 단 나오는 이유는 이제 단의 값이 변했으니까. 그쵸? 얘랑 얘랑 완벽히 똑같을지라도 단의 값이 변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죠. 여기다 i를 쓰지 않는다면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이 다음 거 안 나온다고. 반복문 똑같은 거 두 번 반복했을 때, 두 번 썼을 때 i가 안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다시 이, 이 삼 단이 안 나오는 이유는 여기서 i는 뭐니까? 이 시점에 와서 i가 뭔지 궁금하다면 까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i는 계속 십이었어요. 왜? 위에서 다 쓰고 나니까 어때요? i 값은? 얘가 십이니까 거짓이 돼서 탈출한 거잖아요. 애초에 들어가 봤자 거짓이니까 반복이 안 되는 거죠, 얘는. 그쵸? 그래서 i 값을 다시 일로 돌려놔야 그 다음 반복문이 작동을 한다 라는 내용 저번 시간에 했었습니다. 이거 이게 하기 싫다면 요 변수만 살짝 고쳐준다면 아, 무조건 i를 써라 이런 말은 한 적이 없으니까 i를 쓰던 j를 쓰던, 그죠? 똑같이 나오잖아요. 어차피 이 j, i는 뭐예요? 일씩 증가하면서 이 안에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한 재료일 뿐이니까. 얘는 그냥 변수였잖아요. 이거 뭐 대단한 거 아니었잖아요. 변수였잖아요. 변수 안에다가 일 넣어놓고 얘를 계속 증가시키면서 이 안쪽에서 얘가 거짓일 때까지 얘를 실행해라 이런 거니까. 그쵸? 뭐 이게 싫다면 그냥 i 값으로 통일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여기서 뭐 십이 돼서 탈출을 했다 해도 얘를 만나면 i는 다시 일로 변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일단 만들어 주시면은 됩니다. 아, 근데 지금 보시면은 똑같은 게 두 번 쓰였잖아요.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얘는? 그거는 차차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은 이 밑에 아, 여기까지 한 거예요. 여기까지. 요 밑에 세 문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